아, 패치 노트를 한번 싹 읽어봅시다. 이게 중요하지. 야, 그래도 권총 중 최강은 진짜 이거다. 저게 발당 데미지가 피해량이 62에서 64로 늘어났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? 제가 지금 현재 존재하는 AR보다 세다라는 거야. 얘가 세다라는 거라고. 자, 그다음 발사 속도가 증가했대. 두 배가 됐네. 300 RPM 올라왔네. 야! 반동 애니메이션 속도 증가. 조준 펀치 대폭 감소. <gasps>
권총 리볼버 들어보고 있는 중. 와씨 미쳤다. <laughs> 뭐 미쳤는데 그냥?
자, 오케이. 이거 훈련장 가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, 여러분들. 안 되겠어요. 오케이, 들어왔고.
빨리 타, 빨리 타.
링자.
<laughs> 빨리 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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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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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자, 갑바별로 테스트를 해봅시다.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3렙 갑바 기준이에요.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왜 이렇게 빨라졌어?
<laughs> 내가 알던 그 총이 아니라니까.
야! 와!
<laughs> 나 진짜 나 이거 들고 다닌다.
와! <laughs> 이거 미쳤어! 이거 개사기야! 자, 몸샷.
Oh shit.
두 발이면 갈라나?
Oh shit.
두 발이면 가?
가버렸구요.
두 발이면 가? 한 발이면 간다고?
두 발, 두 발. Oh shit.
네 발? 네 발 컷? 와.
<laughs> 진짜.
2
1렙 1뚝.
1렙 1뚝.
쉣.
한 방?
아니 그 피 진짜 피 한 5, 5? 5 남아있음. 5.
5 남아있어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번에 2렙 뚝배기. 야, 이거 1렙 뚝배기도 한 방에 터지네.
쉣. 피 20. 그 뚝뚝 거의 다 까짐.
P20?
32 뚝, 뚝 32 남.
아, 2렙 뚝배기는 두 방. 간다.
3뚝.
하나, 둘.
둘, 끝.
피 끝.
둘 끝. 둘 끝.
와, 얼마 만에 터지나 보자, 삼뚝 그러면은. 세 발.
끝.
미쳤네. 미쳤어. <clears throat> 다른 권총 한번 봅시다. 연사 속도가 올라갔다 그랬어요. 분명. 연사 속도가 올라갔다 그랬거든요.
와우.
내 생각에 하도 이제 메타가 AR이니까 이제 권총 메타를 만들어버리네.
야, 이번엔 디글로 가보자.
디글도 꽤 좋음. 보니까 막 둥둥둥둥 나가던데 그냥.
아, 디글 개 좋아.
<laughs>
디글 옛날에는 짱짱짱 이렇게 나갔거든. 일단은 이렇게 됐고. 와, 전부 다 빨라지긴 했어. 전부 다 빨라지긴 했어. 야, 오늘 권총이다. 여기 뭔데 세 팀이나 내려?
테이크 불갈비 피자. 안녕? 내 앞에 사람 있네?
나 멀다.
응. 쟨 총 먹었어. 안녕. 미안해.
데리고 와, 일로 데리고 와, 일로 데리고 와. 나 리볼버 먹었어.
아대. 여기도 사람 있네?
Wow!
난 피 좀 채우고. 어, 예.
<laughs> Yes! 여기 있고요.
거기 있는 거 확인했고요. 여기도 비전 내 앞에서 비전 쓰고 계시네. 뭐야, 왜 이렇게
Nice! 2kill!
아네! 살리고 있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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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살린다, 살렸다. 여기 안, 여기 안, 화장실 안. 살렸다. 아네! 나왔다. 여기 둘. 아네. 나이스.
<laughs> 야, 리볼버 미쳤어!
온다. 내 쪽.
와!
씨.
씨.
저 새끼들 오늘 게임 접었다. 오늘도 보내드렸습니다.
링글 인정?
아, 싹 가능이지.
아, 인정? 피지컬 인정? 씨!
내 시체 맛있게 드시고 내 시체 좋은 거 받아.
이기긴 했잖아. 어?
어, 여기 사람 있다. 아, 보인다. 창문.
봤어, 봤어.
헤드톡? 헤드톡? 깜짝 놀랬지? 아, 좀 봐.
깜짝 놀랐을걸? 이거 뭔 총이냐? 이러면서.
심심한데 섬광탄 하나 던져주자. <laughs>
하나밖에 없어. 어?
모르는데?
어?
따라리라라라.
안녕하세요. 아, M16이야! M16이야! M16을 못 이기네. 이거 내 판단 미스였다. 이거 내 판단 미스였다.
아유.
아.
잠깐! <laughs> 구독! 좋아요! 부탁드릴게요.